네, 오늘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고 있지만 꼭 성공할 수 있을 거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 뭐뭐해 보인다라는 부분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뭐뭐 한 것 같다, 뭐뭐해 보인다라고 할 때 appear to be라든지 아니면은 seem to be 같은 동사 표현을 활용할 수가 있죠. 그러면 뭐뭐 한 것처럼 보이거나 뭐뭐 한 것처럼 뭐 느껴지거나 뭐뭐인 것 같거나 이런 거죠. 그래서 we are doing things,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that seem impossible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하고 있지만 but we will 꼭 성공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definitely를 넣고 definitely succeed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러면 불가능해 보인다라는 의미가 잘 전달이 되고요. 꼭 성공하다라는 의미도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경우에 동사 seem을 쓰지 않고 부사 seemingly를 넣는 경우가 있어요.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어는 부사기 때문에 문장 중간에 적절한 위치에 그냥 넣으면 되죠. 그래서 what we are doing is seemingly impossible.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what we are doing 불가능해 보이지만 seemingly 그런 것 같지만 이 뒷부분은 그대로 추가하면 되겠죠. But we will definitely succeed. 자, 그래서 이 seemingly라는 부사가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의미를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영어의 부사 중에는 우리말의 서술어로 해석을 해야지 자연스러운 그런 부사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surprisingly라는 말이 있다면 사실 이 부사가 들어가는 문장은 뭐뭐 하는 것은 놀랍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또 이해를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. 또 예를 들면 allegedly라는 단어가 있다면 사실은 뭐뭐인 것 같아 보인다, 뭐뭐라고 추정된다라는 뜻이죠. 또 하나 예를 들어본다면 reportedly라는 부사는 뭐뭐라고 보도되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it is surprising to 혹은 뭐 it was reported that 이렇게 얘기할 것을 이렇게 부사를 만들어 가지고 문장 중간 어딘가에 넣으면 문장이 간결해질 수 있다는 거죠. 우리말로 옮길 때도 어, 이런 부사들을 서술어로 이렇게 옮기는 것이 자연스럽죠. 중요한 건 그거죠. 문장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간단하게 간략하게 만들 수 있겠냐. It is surprising to 혹은 it is reported that 이렇게 쓰지 않고 surprisingly, reportedly 같은 이런 한 단어만 넣어서 문장을 간결하게 만드는 방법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뭐뭐한 것처럼 보이다라고 말할 때도 seems to be 혹은 뭐 seems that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어, seemingly라는 부사를 적절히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. 문장을 간결하게 만들어주는 부사의 쓰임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